아. 아, <laughs> 알았어요. 여기는 굉장히 그냥 빨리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피를 많이 안 달아서 그렇게 빨리 닳지만 많이 안 닳는 느낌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안심하지 마세요. 여기는 하기 싫어서 저는 여기로 갑니다. 여기 미로는 조금 복잡한데 약간 복잡해서 제가 싫어합니다. 어! 다시 가야 돼요. 여기로 가줄게요. 정말 사다리가 있습니다. 완성! 사다리가 있고요. 여기는 피가 닳는 건데 한 방이 아니고 그냥 조금씩 조금씩 닳아가지고 그렇게 안심하지 않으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어, 여기 월홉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착각하지 마세요. 저 월홉 아닌 줄 알고 계속 헤매 다녔어요. 아, 여기가 제가 최고 기록인데요. 여기를, 여기를 제가 못 가봤어요. 이거 깰 때까지는 편집을 그냥 날라갈 것 같아요. 오, 됐어요. 근데 아, 이거 여기를 진짜 못 와봤는데 여기 진짜 못하면 저 진짜 화낼 겁니다, 여러분. 아, 어떡해. 여기 못 와봤어요. 저 여기는 저 여기도 떨어졌거든요. 여기 여기 외출에서 월홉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여기 진짜 못 가봤는데 진짜 어떡하죠? 아, 진짜 어떡하죠? 일단 해볼게요. 오, 했어요, 저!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다시 해야 된다는 생각은 조금 막막하네요. 은댕은 어디쯤 있는지 한번 볼게요. 나간 거 아니겠죠? 여기 있다. 이거는 은댕이 아닌가? 그 다음에 이렇게 해줍니다. 저기 밑에 와이지 화이팅이라고 보이죠? 아, 진짜, 아, 아, 진짜 못할 것 같아요. 어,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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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laughs> 계속해서 해볼게요. 아. 아, 죄송해요. <laughs>